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이십사 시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앞서 올린 이준석 관련 영상에 이어서 계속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준석의 그런 심리 상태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물론 그 궁금하다는 것도 정말 최소한의 관심이 있어야, 아, 이준석이 왜 저런지 모르겠다, 아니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다. 여러분들 객관적인 지표, 예를 들어서 지지율이라고 해야 될까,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언론에 어, 노출되는 그 빈도, 그 다음에 이런 일반 국민들의 관심, 이런 것들을 다 비교해봐도 이준석이가 대체 한동훈을 자, 나의 경쟁 상대로 이렇게 여길 만한 구석이 단 한 군데도 없지 않습니까? 지지율은 뭐 비교 대상이 안 되는 거고, 그냥 단적으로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 한동훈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한동훈의 경쟁 상대는 이재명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또 뭐 당 내에서는 아, 한동훈의 경쟁 상대는 뭐 오세훈이 될 수 있겠다, 이것까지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동훈을 생각하실 때 한동훈의 경쟁 상대는 이준석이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대한민국 오천백만 국민 중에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준석 가족들 말고는 아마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 저기 현실 세계는 도무지 만날 수 없지만 온라인상에서는 그나마 조금 어 이렇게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진 이준석 지지층 말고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그게 객관적인 사고입니다. 그런데 그게, 그, 그게 우리 국민 눈높이에 맞는 상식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이는 아마 그런 게 아닌 모양입니다. 그러면 이준석이는 왜 그럴까? 원래 심보가 저런 것인가? 원래 저렇게 사고방식이 저런 것인가? 원래 그렇게 질투, 시기 이런 걸로 똘똘 뭉친 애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그래서 이 이준석 관련 기사를 예전에 썼을 때 이준석의 그 정치 어, 역정이라고 해야 될까? 정치 인생이라고 해야 될까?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어, 정리를 한 게 있습니다. 그 기-, 정리한 내용을 잠깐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살핀 것처럼 이준석 씨는 항상 자신이 속한 당에서 갈등의 중심에 있거나 대표 사퇴를 요구하며 지도체제를 바꾸려 하는 행태를 보였다. 그 대상은 다르지만 대선 때도 사실상 이와 같은 모습을 되풀이했다. 정계 입문 후 십 년 동안 그는 누군가와 항상 대립하고 언쟁했다. 대체 그는 왜 이러는 것일까? 타고난 기질이 그런 것일까? 과거 이 씨가 한 매체와 한 인터뷰를 보면 지금 그의 행동은 매우 계산된 전략적 행보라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다. 이천십팔 년 구월 당시 이준석 씨는 제가 얘기하는 방식을 놓고 어린애가 왜 그렇게 싸가지 없게 말을 하냐고 하는데, 과거 노무현 전 대통령이 국회의원 시절 명패를 집어던졌을 때 당시 국회의원들은 버릇없게 안 보았겠는가라고 말했다. 또 유승민이라는 정치인이 사선 의원이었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과 갈등이 생기기 전과 후의 정치적 존재감이 얼마나 달라졌는가. 결국 잘못된 것을 지적할 때 정치인으로서의 가치가 올라가고 사회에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것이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왜 정치를 하냐가 중요하다고 했다. 이를 감안하면 어, 결국 듣고 보는 이를 진저리 치게 할 정도로 지금까지 이어진 이준석 씨의 갈등 유발 말싸움은 그만의 생존 방식이고 성장 전략이라고 평가할 수 있다. 지난 십 년 동안 한결같은 방식으로 정치적 몸집을 키워온 이 씨가 앞으로도 같은 전략을 구사할 수 있을까? 그걸 국민의힘 지지층과 국민이 용인할까? 라고 제가 이렇게 적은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준석이가 한동훈을 언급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또 댓글로 이렇게 많이 지적해 주신 것처럼 결국에는 이 한동훈이라는 사람 정말 이 현재 이 여권에서 이준석인 여권도 아니고 이준석인 보수도 아니고 이준석인 우파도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이준석이 더불어민주당 가서 뭔 한마디라도 할 수 있겠습니까? 무슨 발언권이 있겠습니까? 거기 그쪽에서 이준석을 어, 취급이나 해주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그나마도 발붙일 곳은 이쪽 바닥인데 아무런 자기하고의 그 어떤 공감대도 없지만 이쪽 바닥인데 요 바닥에서 한동훈이라는 그 인물을 계속 공격하고 한동훈과 자기를 동격해놓고 마치 자기 동격이 아니라 자기가 한동훈보다 더 우위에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한동훈 나의 대체제 안 돼 이렇게 폄하를 하면서 모욕을 하면서 한동훈을 지속적으로 공격하고 한동훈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해야만 나 이준석이가 계속 이제 언론에 보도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성장 전략을 계속 지금 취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취지에서 이준석이가 또 어, 티비조선 유튜브 채널 유병수의 강, 강펀치 예, 이렇게 출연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늘어놨다는 사실을 제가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뭐냐면 이게 어제 나온 기사인데 이준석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해당 유튜브 채널 진행자가 아니 김종인이 한동훈 대표와 이준석 의원이 대선 후보 경쟁을 할 것이다 는 인터뷰를 했다 이렇게 운을 뗐습니다. 그랬더니 이준석이가 여기에 대해서 뭐라 그랬냐, 한 대표가 대표직을 어떻게 수행할지에 따라 달린 일이다 고 하면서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도 웃긴 일입니다. 아 그러니까 나 이준석이는 먼저 대선 주자로 지금 대선 주자 반열에 있고 나 이준석이는 이천이십칠 년 대선에 이미 벌써 가 있는 거고 한동훈? 한동훈? 지금 여러분들 웃기지 않습니까? 지금 각종 여론조사 상으로 지금 현재 이 보수 또는 우파 지지층에서 압도적인 지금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한동훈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준석이는 대체 그 누구의 지지를 받는지 모르겠지만 불과 한 이 퍼센트 남짓, 에? 그 정도의 지지율을 기록하는 자가 바로 이준석 아닙니까? 그것도 실제로 가보면 그런 이 퍼센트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만 어쨌든 그런 자가 이런 정말 압도적인 일 등을 하고 있는, 그리고 또 이재명과 뭐 얼마 차이가 나지 않는 그 정도의 지금 지지율을 기록하고 그 정도의 위상을 차지하고 있는 한동훈을 향해서 아, 한동훈? 잘 모르겠네. 나는 이천이십칠 년 대선 주자 반열에 올라 있고 한동훈이가 대표직을 어, 잘 수행하면 어, 나 이준석의 경쟁 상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웃기지 않습니까? 웃긴 걸 넘어서 여러분들 속에서 뭔가 욱 하고 올라오지 않습니까? 정말 뭐랄까 이 어, 이 방송상으로, 이게 유튜브 채널이긴 하지만 정말 이 방송상에는 부적합한 그런 표현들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준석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한동훈 대표를 향해서 이런, 이런 폄하를 했습니다. 평가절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또 한동훈은 무능하다. 한동훈은 그 전에도 무능했고 지금도 무능한데 앞으로 유능할 수가 있겠느냐. 아니 감히 나 이준석의 경쟁 상대가 될 수가 있겠느냐 한동훈, 이런 취지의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 그랬냐. 한동훈 대표를 향해서 수험생으로 치면 공통수학에서 빵점을 받은 학생이 난이도가 최상인 수학 이를 잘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저는 일단 첫 번째 지적하고 싶은 건 그렇습니다. 이준석의 화법이 정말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면 되는데 항상 이런 비유를 씁니다. 모르겠습니다. 자기 나름대로는 자기 이런 비유가 정말로 뭔가 위트 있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정말로 듣고 본 일을 짜증나게 합니다. 왜냐, 여러분들 이 비유라는 거는 지금 현재 이 해당 현, 이 A라는 현상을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재단하고 자기의 프레임으로 만들기 위해서 비유를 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의 화법을 잘 썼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노무현입니다. 그리고 또 노회찬입니다. 딱 요런 수준의 화법. 물론 또 노무현과 노회찬은 약간 위트가 있었습니다. 위트가 있었습니다. 그건 인정을 합니다. 근데 그건 자기 하고 싶은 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프레임을 짜는 거고, 이준석이는 대체 뭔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어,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뭔가, 아, 이준석이가 그래도 재치가 있네, 이준석이가 그래도 또, 어, 저 뭐랄까 폐부를 찌르는 그런 걸 잘하네, 이런 느낌도 아니고 뭔 소리를 하고 앉아있냐, 왜 이렇게 징징거리냐, 뭐 마치 그 얘기하는 수준을 들어보면 어디 초딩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말싸움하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할 때 느끼는 뭔가 유치함, 이런 것들이 느껴진다 그 말입니다. 얘기가 나온 김에 한 가지 또 얘기하고 싶은 게, 여러분들 이준석이가 요즘엔 좀 그 덜한데 한참 무슨 삼국지에 나오는 그런 얘기들을 자, 지가 인용을 하면서 계속 그런 언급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여러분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남성분들 제 연령대 또는 저, 저하고 비슷한 연령대의 남성분들 아마 공감하실 텐데, 한참 그 초등학교 때 삼국지 이런 거 열풍이 불었습니다. 뭐 남자들 치고 삼국지 안 읽어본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만 어쨌든 그 삼국지를 항상 이제 읽고 와가지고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자랑을 합니다. 어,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내가 어, 뭐, 뭐 누구를 아냐, 넌 누구 아냐, 어, 이 얘기 아냐, 너 여기까지 읽어봤냐, 이런 자랑을 하면서 이 삼국지를 남들은 모르는 거를 자기가 알고 있을 때 희열을 느낍니다. 근데 이준석이가 그 삼국지를 인용할 때 그 저는 이준석의 심리 상태, 이준석의 감정 상태가 아마 그런 상태가 아니었을까 생각도 해봤습니다. 상당히 유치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이준석이 자체가 유치하다는 게 아니라 제가 이준석의 그런 화법, 이준석의 그런 비유에서 유치하다는 느낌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거는 뭐 누가 저한테 비판할 수도 없는 영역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런 비유는 상당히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자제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싶지만 저는 어차피 이준석 지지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준석이가 지 마음대로 알아서 살든 말든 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이런 기사를 접할 때마다 짜증이 치밀어 온다 그 말입니다. 또 두 번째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준석이나 한동훈 대표를 향해서 빵점을 받은 학생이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지지하셨던, 여러분들이 그렇게 압도적인 투표를 해가지고 어, 당 대표를 만든, 그리고 또 이 한동훈 대표가 지난 총선 때 정말 이 국민의힘이 괴멸된 상태에 빠졌던 그 위기에 빠졌던 국민의힘, 이 국민의힘이 용산발 악재 휘청휘청거리던 그 국민의힘, 그러나마 그럼, 그럼에도 어, 저기 뭡니까, 개헌 저지선을 확보하고 어, 그래서 지금이나마 저 뭡니까 저기 백팔 석이라도 건졌다 이런 평가가 지배적이지 않습니까? 아니 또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뉴스토마토가 미디어토마토에 의뢰해서 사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전국 성인 남녀 천칠 명인가 천팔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더니 어, 이번 국민의힘 대참패 책임이 누가 있냐, 원인은 누가 제공했냐, 윤석열 육십팔 퍼센트, 한동훈 십 퍼센트, 이 여론조사 결과 여러분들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어? 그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패배 원인을 제공하고 대참패 원인을 제공했는데도 그 사이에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그나마도 개헌 저지선을 지켰기 때문에 지금 백팔 석을 확보한 거 아니냐, 이런 평가가 국민들 사이에서도 지배적이고, 그런 지배적인 의견이 있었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어, 총선에서 참패한 뒤에 불과 두 달 만에 전당대회에 다시 출마할 수 있었고, 그 전당대회에서 육십삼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당 대표에 당선됐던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당심과 민심 아니겠습니까? 이게 어, 국민의힘 지지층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국민의힘 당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대한민국 국민의 대체적인 생각 아닙니까? 중론입니다. 중론. 근데 이런 중론과 무관하게 이준석이나 한동훈 대표를 향해서 빵점을 받았다. 아니 그 빵점을 받은 사람이 말이야, 그런 학생이 아니 앞으로 무슨 대선? 이런 거 최상급 난이도를 갖춘 어, 그런 대선에서 뭘 잘할 수 있겠느냐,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느냐, 이런 소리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어, 그거를 그냥 아, 이준석가 또 되도 않는 그냥 비유를 했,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이 한동훈 대표와 한동훈 대표의 지지층을 향해서, 또는 국민의힘 당원과 국민의힘 지지층을 향해서, 또는 대한민국 보수 또는 우파 지지층을 향해서 정말 치욕적인 모욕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 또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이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총선을 앞둔 비대위원장은 당의 리더십 역할 중에 제일 난이도가 낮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낮냐? 비대위원들도 본인이 지명하니 이견이 없고 공천권이 있으니 의원들이 다 내 말 따르고 아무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본인만 잘하면 되는 것인데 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이거 다 한동훈하고 해당되지 않습니다. 뭐냐? 비대위원을 여러분들 한동훈 어, 당시 비대위원장이 지명을 했습니까? 두 번째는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공천권이 있었습니까? 세 번째는 여러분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말을 다 따랐습니까? 왜냐? 공천권이 이미 딴 사람한테 있었고 공천 작업들이 다 진행되고 있었고 이 비상대책위원장은 그야말로 이 정말 이미지 쇄신을 위한 총선을 앞두고 정말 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그 국민의힘의 간판으로서 국민의힘의 이미지 쇄신 효과를 얻기 위해서 긴급 투입된 일종의 구원투수 아니었습니까? 이미 작전은 다 짜져 있었고 이미 다 그런 인력 풀도 다 갖춰주고 있었고 이미 공천 작업도 진행되고 있었고 한동훈은 거기에 갑자기 투입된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얘기한 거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 세 번째는 결국에는 어, 그럼 한동훈 본인만 잘한 것인데 결과는 뭐였냐? 사상 초유의 대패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은 빵점을 받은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굳이 구체적으로 길게 반박을 안 해도 여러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할지, 또 여러분들은 이준석의 말이 왜 틀린 소리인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대로 난이도가 제일 높은 당대표는 선거가 없는 시기에 원외 당대표인데 바로 지금이다. 통제할 수단도 없고 막막한 상황인데 한 대표는 지금 열흘 가까이 뭘 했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정말 어, 선거가 없고 공천할 게 없기 때문에 이 당내 의원들이 어, 눈치 볼 것도 없고 어, 당 대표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어, 설설설설 길 필요도 없고, 그리고 또 이 한동훈 대표는 원외이기 때문에 원내에서 이렇게 뭔가 주도적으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적극적으로 개입할 그런 명분 자체도 좀 부족하고, 과거에 그거는 뭐 예전에 김병준 비대위원장, 그 다음에 황교안 대표, 그 다음에 홍준표 대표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원외 인사가 당 대표를 할 때 원내 그 일에 대해서 정말 적극적으로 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말처럼 지금 현재 한동훈 대표가 어려운 시기에 정말 어려운 당 대표직을 맡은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한동훈 대표가 저 당 기득권, 저 친윤 세력들, 정말 이 한동훈 대표를 전당대회 출마하기 전부터 어쩌면 이 총선 때부터 죽이고, 어, 죽인다는 게 여러분들 실제로 죽인다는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 무력화시키고 또는 이 정치권에서 아예 퇴출시키려고 축출 작업, 무력화 작업 이런 것들을 지금까지 해왔던 저 친윤 또는 그 친윤 뒤에 있는 어, 용산 대통령실을 상대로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지금 이런 성과를 냈고 당 대표에 선출이 됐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당직 인선도 한동훈 친정 체제를 갖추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준석이 눈에는 그런 것들이 안 보이는 모양입니다. 이준석이는 그런 것들이 보이지만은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는 싫은 모양입니다. 왜냐? 한동훈은 나의 대체제가 안 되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야말로 이거는 여러분들 객관적인 분석, 어, 전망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감정 어린, 정말 사감이 낀, 정말 이 한동훈에 대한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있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의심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결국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행자가 총선 패배의 원인을 두고 용산 책임론도 거론되고 한 대표가 백석 미만 붕괴를 막았다는 의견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준석이가 뭐라냐. 그건 비겁한 변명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좀 참 웃깁니다. 전국 단위 선거를 이긴 대표는 박근혜 이준석인데 다들 정부 인기가 떨어졌거나 대통령 후보 리스크를 안고 성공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이준석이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지가 무슨 동격이나 된 것처럼 지금 얘기를 하고 앉아있는데 정말 코웃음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박근혜 대통령이 어, 새누리당 비대위원장 시절에 어, 총선에서 이긴 건 맞습니다. 과반 의석을 차지한 건 맞습니다만 여러분들 이제 그게 중요한 겁니다. 뭐냐면 이천팔 년도 십팔 대 총선 있지 않습니까? 십팔 대 총선에서 이 당시에 한나라당 그리고 자유선진당 그리고 친박연대 그리고 친박무소속연대 뭐 이런 소위 말하는 우파 우파 정당 내지는 우파 정파가 확보한 의석이 얼마였냐면 이백 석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당시에 당명이 뭐였더라? 그때 당명이 그때 당시에 통합민주당, 민주통합당, 예, 통합민주당, 통합민주당이 얻었던 의석이 불과 한 팔십일 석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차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사 년 뒤에 치른 총선에서 그때 당시에 새누리당이 백오십이 석인가 그러고 그 다음에 그때는 또 통합민주당, 민주통합당, 그러니까 이 당명이 좀 헷갈리는데 그 다음에 민주통합당이 얻은 의석이 한 백이십 몇 석인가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새누리당 백오십이 석, 민주통합당 한 백이십 몇 석, 백이십, 백삼십 석에 가까운 백이십 몇 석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간극이 상당히 많이 좁혀졌지 않습니까? 물론 당시 이명박 정부 말기였고 그 다음에 이명박 정부, 이명박 대통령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었고, 그리고 또 서울시장 선거 있었지 않습니까? 박원순이가 서울시장 된 거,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이김으로써 박원순이가 이 정말 이 보수 정당의 위기가 찾아왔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 그래서 결국에는 홍준표 지도부가 무너지고 박근혜 비대위가 생긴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은 분명히 있는데 그 직전 총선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대승을 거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로 와서 백오십이 석으로 줄어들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갖다가 대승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준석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게, 그럼에도 박근혜 전 대통령은 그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성과를 얻었다, 성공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만, 이준석이가 여러분들 선-, 전국 선거에서 뭘 이겼습니까? 이준석이가 얘기하는 게 무슨 지방선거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준석이가 대선을 얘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준석이가 대선을 얘기한다는 건 정말 우리 국민들을 정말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이준석이가 어떤 말을 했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지금도 기억하고 있는데 이준석이가 그런 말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지방선거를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천팔 년 제가 아까 얘기했던 십팔 대 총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천팔 년 사월 달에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 사월 달에.
그 말은 뭔 말이냐면 여러분들 이명박 어, 대통령 당선인 시절에 이 총선이 치러졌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오히려 대통령보다 대통령 당선인 시절에 오히려 더 힘이 세지 않습니까? 더 주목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아, 권한은 있고 아직 책임은 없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어, 이렇게 따끈따끈한 그런 권력을 쥐고 있는 시기가 바로 당선인 시절 아닙니까? 그때 당시에 치렀던 선거였기 때문에 이명박과 이 이명, 앞으로 출범할 이명박 정부에 대한 기대, 그리고 또 이 실정을 거듭한 노무현에 대한 그런 심판, 이런 것들이 더해져서 이천팔 년 십팔 대 총선에서 그야말로 한나라당과 우파 세력이 대승을 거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는 왜 그렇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는 유월 일일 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 오월 십일 날 취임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불과 이십 일 뒤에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 이거 누구 이름으로, 누구 간판으로 지방선거를 치른 겁니까? 음, 당연하게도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또 이 윤석열 정부가 잘 되길 바라는, 그리고 또 이 문재인, 정말 오 년 동안 실정을 거듭한 그 문재인에 대한 심판, 이거를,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국민의힘이 지난 지방선거에서 대승을 거뒀던 겁니다. 이거를 갖다가 그 누가 이준석이가 어, 당 대표였기 때문에 이겼다, 이준석이가 선거를 지휘했기 때문에 이겼다, 이준석이가 있어서 우리가 그나마 대승을 거둘 수가 있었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과연 이준석 가족 말고 누가 있겠습니까? 안 그렇겠습니까? 근데 이런 소리를 지금까지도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거야말로 가스라이팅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지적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준석이는 정말 이런 주장을 안 해야 됩니다. 이런 주장을 계속 하고 싶으면은 자기가 지방선거 때 어떤 점들을 기여했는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떤 효과를 낳았는지, 그때 당시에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 그래서 이게 어떤 득표율로는 어떻게 이어졌는지 자기가 소상하게 밝혀야 됩니다. 어, 이준석이가 무슨 저 뭡니까 과학고 나오고 어, 하버드 무슨 컴퓨터 공학과가 나왔지 않습니까? 이과적인 마인드로 정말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우리 국민한테 그 각종 데이터를 제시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조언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어, 그래서 자기는 성공했는데 한동훈은 아닌지 않느냐? 한동훈은 빵점 받는 사람 아니냐? 근데 감히 한동훈과 나를 비교를 해? 나는 이천이십칠 년 대선에 이미 가 있고 한동훈은 안 된다. 그리고 한동훈은 앞으로도 안 될 것이다. 왜냐? 공통수학에서 빵점 받은 사람이 수학 이에서 어, 잘 받을 수 있겠느냐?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과연 이 이준석의 이 지금까지 제가 읊어드린 이준석의 주장에 단 한 구절이라도 공감하십니까? 아, 그거는 그래도 이준석이가 얘기하는 게 맞다라고 이렇게 동의하시는 부분이 있습니까? 그런데 정말 이렇게 비상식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이 왜 지금까지도 이렇게 언론 매체에 등장을 하는지 일단 저는 도대체 모르겠고, 두 번째는 이 이준석이가 대체 이걸 갖다가 왜 무슨 목적으로, 아니 정말 자기는 그렇게 믿고 있는 것인가 의심이 들지 않습니까? 무슨 목적으로 계속 이런 어, 그야말로 헛소리다 라는 비판을 받을 수도 있는 이런 주장들을 계속하고 있을까? 그 심리 상태는 무엇일까? 그 심리 상태에서는 제가 앞서서 소개를 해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과연 앞으로 유효할까? 이 한동훈이라는 국민의힘 당대표 앞에서 이준석의 그런 케케묵은, 이준석의 그런 식상한 정말 상투적인 그런 수법들이 과연 효과가 있을까? 여러분들 이준석에 대해서는 제가 앞으로 얘기할 기회가 몇 번 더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참다 참다가 정말 이 이준석의 이런 주장을 어, 참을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다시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 의견에 대해, 이 이준석의 주장에 대해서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많이 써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한테 선전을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